어? 미친놈인가 저거. <clears throat> 핀헤드. 일단은 큐브를 좀 까주라. 그래야 내가 이거 하기가 좋다. 뭐야? 아, 얘 저거다. 그거네. 그, 그게 보여가지고 이걸로 장기전 가려나 보네. 이 새끼 이거 짱구 굴렸네? 그거 보이는 거. 보드온이었나? 뭐 그거. 그래, 불토를 계속 못 가게 하고 좀 delay 가면서 툭툭 때리면서 돼지, 돼지도 있, 있겠다, 그러면. 자, 어마주가 없거든요. 아, 봐봐. 또 못 가. 계속 이거 반복이야. 이거에 자꾸 맞장구를 쳐줄 필요가 없는데, 그러면. 누군가는 잡고 있어야 된단 말이지. 음. 그 다음에 저거 먹으러 가서 우웅 다시 할 텐데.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맞으면은 큐브 쳐 까는 게 늦어지겠지? 저거 깨, 깨졌고 그러면 하나 더 깨졌지? 우웅 해도 이미 됐고. 됐어. 머리를 써야지. 그 다음에 저 오른쪽에 거 하나 있고, 이 거를 같이 그거 까주면 되고. 토템 일단 두 개 깨졌는데 짭토가 아니었죠? 팬티, 팬티. 나름 좀 전략적으로 갖고 왔는데 결국에 들었었을 때 타이밍이랑 이래저래. 잠깐만, 사냥의 전율 남았나? 남았네. 씨부로 그러네. 응? 아, 피곤하네. 서순이 잘못됐어. 사냥의 전율이 먼저 나갔어야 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퍽 다 나왔어요. 퍽 하나가 팬티고 불토퍽이 세 개인 거야. 그러니까 사냥의 전율이랑 팬티만 남은 건데. 계속 큐브 까면서 늦춰갈 것 같은데 판자 좀 빼면서 나름 신박해요, 세팅이. 이렇게 하는 애 한 명도 못 봤는데 저거 깨지면 아니야, 사전 남은 거야. 아니다, 사전 빠졌다. 됐어. 이러면 이겼다. 이러면 이겼어. 변수가 없잖아 결국에는. 팬티 하나 남는데 잘 깨졌고. 결국에 계속 반복이야. 우웅 저거 하는 거 자체가.
그냥 뭐 알람이라고 보면 돼요. 지금 팬티 이거까지 늘어진 거 보면 이 스택 깔아놓은 건데 본인 깼던 자리가 갖고 작업 쳐야지. 일 톤은 건들지 말고. 음, 그것만 해도 끝나요. 뭐 얘 여기서 뽑을 수도 있어. 오발전기인데 왜? 할 수 있는데 그냥 끝났어. <clears throat> 퍽이 다 파해가 됐고 그냥 끝났어. 뭐 판자만 많이 안 쓴 거면. 많이 나오게 하려면은 혼자 돌리세요. 혼자 돌리세요. 뭐 확률적이고 그렇긴 한데 혼자 돌리면 돼요. 맞아요. 같이 돌리면 잘 안 떠요. 근데 그것도 같이 돌렸을 때 오히려 더 많이 뜰 때도 있는데 뭐 원래 그냥 그거 자체는 혼자 돌릴 때 더 많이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안 뜨면 자리를 바꾸세요. 다른 걸 돌리는 게 방법이 될지도. 그건 우클릭으로 해야 되잖아. 자, 이제 어차피 저 체인 활성화에 우리는 뭐 피해가 없어요. 왜냐면은 이게 어? 씨부레. 아, 이거 그냥 자연빵은 상관이 없구나. 저거 우음 다시 하겠지. 그건 안 하네. 큐브를 일부러 안 쳐드신 것 같은데. 그지? 아니야, 한 명 돌려야 돼. 너무 다 오잖아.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. 한 명만 더 오고 각 봐서 저거 먹고 빠져야 돼. 아, 안 되겠어. 살려야 돼. 아니니까 자꾸 여기서 해먹으려고 그러네. 자꾸 잔대가리 굴리네. 짜증나게. 아, 팬티구나. 먹고 째는 게 나을지도.
<laughs> 존나 지키네. 어? 찐따 새끼 마냥. 어? 어떻게 연맥해 줄까 너한테? 어떻게 하면 네 기분 졸라 나빠질까? 다시 돌아간다. 그치, 먹은 거 거기 제자리에서 까면 안 돼. 딴 데 가서 하시오. 제발 부탁입니다. 딴 데 가서 거기서 하시지 마시고요. 또 씨발에 사슬 맞아왔잖아 또. 아우 야, 눔눔이님아 머리를 쓰라고. 왜 거기 제자리에서 하고 있어. 족같이 하네 킬러라는데 욕 자제해주세요 대리님. <laughs> 어차피 이겨요. 아, 근데 얘 이거 밥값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기본 한 팔십 퍼센트만 한다라는 가정하에 이길 수 있는 거지. 안돼, 저거 살리면은 맞돌이라서 저거 하러 간다. 아주 오발이거든요. 이거 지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. 이거 눔눔이님 자르러 갈 텐데 빨리 힐하고 사려라 그냥. 뭐 하려고 하지 말고. 큐브 여기 있구만. 팬티 확인. 이거 팬티 울버햄튼이다 씨발. 아, 렉 걸리지마 제발. 잘 맞추네. 이렇게 놀아줄게 그러면. 빨리 뭐 할 건 해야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? 내 생각이 그렇네. 뭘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 끄는 동안 뭔 진전이 없니? 내가 들고 내가 끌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. 먹었다. 이제 어떻게 하실래요? 꺼져. 키에로 슈퍼 애니머신인가. 내가 해줄게. 받아 드세요. 거의.
음, 잘못 골라서 상대를. 근데 안 맞는, 안 맞아야 되는데? 됐어. 빨리 해. 피해가 되는 건 없죠. 뒤에 따라오네. 내가 네 컨셉을 박살내줄게. 음, 지르면은 이따가 재활용. 오케이. 여기입니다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지금. 거의. 라인 다시 이쪽으로. 발 돌려! 아! 거의. 어, 잠깐만. 슬사. 재밌는 거. 재미없다. 씨부레. 거의. 어, 안 맞아. 짝짓 거 뺐나? 거의. 반대쪽 다시 간 줄 알았는데. 출구 저쪽이네. 좀만 더 밀자 이러면. 못 가네. 뒤에 커버. 이쪽으로 더 돌아. 뭐야, 이 씨부레 방금 하항님아. 할까 진짜? 그럼 커버가 안 되잖아. 그래서 안으로 더 쪼여. 문다주리는 없나? 여기 막아라 거기. 앱차로 온다. 아, 미안하다. 버튼 잘못 눌렀다. 아, 판정 안 뜨네. <laughs> 아, 누르고 바로 됐으면 됐는데. 들어 빨리. 좀만 더 맞자. 음, 거리가 좀 있긴 한데.
변태처럼 하면 맞아야지. 빨리 이때 살려야지. 쟤 누구야 저거. 아! 여기 고독해질 것 같지? 그죠? 아니지. 이걸 왜 살려, 놈놈이야. 나 첫거리잖아. <laughs> 아이 씨부레 진짜 왜, 왜 그러는 거야 대체. 응? 이거 올탈출을 이렇게. 맞을 사람이 한 명 더 늘었는데? 천천히 하라고. 자, 좋습니다.